몇 달을 주변을 맴돈 끝에 첩보를 입수해. 안두희의 동거녀가 아침 여섯 시에 운동을 나간다.
아, 그 와중에 또 저기 사랑놀이는 또 하고 있네.
어.
야, 난 대단한 것 같아. 그런 사람들 보면.
새벽 다섯 시 사십오 분. 네 남자가 아파트에 숨어들었어.
우리가 계획을 짜기로 일 조가 안두희 아파트 문 바로 뒤에, 이 조는 바로 그 계단 한 계단 밑에서 대기하고 있다가
현관문 앞에서 숨소리도 안 내고 기다렸지.
조바심 나는 거는 가장 중요한 거는 그 옆에 집들 이런 데서 또 사람이 나오면 이 사단이 나는 거지요. 다 실패로 돌아가는데
드디어 여섯 시야.
초조하지, 한마디로 초조하고 거의 지친 상태지 이제 사실은. 마침 쓰레빠 소리도 나고 조금 있다가 변기 물 내려간 소리가 나더라 이거예요. 폭포 소리 듣는 것 같이 크게 들리는 거예요.
이 현관문이 열리는 순간 벌컥 문을 열고 안으로 뛰어들어가.
문이 열려.
안두희 꼼짝 마!
안두희 꼼짝 마!
안두희를 잡고 묶어서 차에 실었어.
잡았다.
어, 아침에 이제 경인고속도로를 나, 나오는데 이제 심정이 한심한 게 뭐냐면은 햇빛이 그 당시에 저쪽 그 서울 쪽에서 막 비쳐 나오는데 이건 말이지 뭐 진상규명을 한다고 말이지 납치라는 형식을 빌렸던 어쨌든 납치 납치 아닙니까? 이 사실상 국가가 정부가 해야 될 거거든, 진상조사는. 왜 민간인이 짓을 해야 돼? 그러다 보면 한순간에 처연한 생각도 들더라 이거죠. 음.
아씨, 진짜.
일단 시골에 있는 빈 창고로 데려갔어. 오늘은 꼭 입을 열게 할 작정이야.
음.
이제 그만 그 무거운 짐을 내려놓으시죠. 대체 누가 시킨 겁니까?
그 관계를 얘기를 정리를 해주죠.
한참 만에 드디어 안두희가 입을 열기 시작해. 깜짝 놀랄 만한 단어들이 막 입에서 튀어나와.
어.
자, 세 글자의 단어를 입에서 내뱉어. 기역, 미음, 디귿.
기역, 미음, 디귿?
미음.
기역, 미음, 디귿?
군만두.
올드보이처럼 군만두를, 그러니까 갇혀있으니까 군만두를 누가 계속 넣어줬던 거야?
기역, 김, 김.
경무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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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경무대?
이 경무대가 지금으로 치면
지금으로 따지면 청와대.
청와대야. 대통령이 사는 곳.
그 당시 대통령이 누구였지?
이승만.
이승만이었지. 경무대에서 이승만 대통령을 직접 만났대. 안두희가.
그래서 추적자들이 급하게 기자들을 불러 모았어. 왜냐면 이건 세상에 알려야 되니까.
어.
다시 안 올 기회야.
심지어 그 나온 입, 연 입에서 나온 게 경무대야.
그치, 너무 놀라우니까 이거는 꼭 기록을 해야 된다.
자, 그때 안두희 모습이 있어. 응, 보여줄게.
응.
백범 김구 선생의 암살범인 안두희 씨는 오늘 종로구 우당 기념관에서 기자회견을 갖고
수고했네. 그러면서 하는 얘기가 우리 사람들 얘기를 잘 들으면 돼. 틀림없이 잘 돼. 그 우리 사람들 얘기 들으라는 얘기가 그 뭐라는 거지. 나도 센스 있는 놈인데 그걸 모르겠어.